그리고 수리에 필요한, 오씨 깜짝이야. 섬유도 필요하기 때문에 섬유를 아주 지긋지긋한 섬유를 추가로 더 캐도록 합니다. 자, 이제 또 옷을 고쳐서 이제 그만 좀 망가져라 이 자식들. 아참, 그 자동화 시스템, 예, 이제 제작을 하려고 하죠. 이 옆에 남아있는 이 짜투리 땅 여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자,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느냐. 일단 바닥을 깔아야겠죠. 바닥. 처음이니까 잠깐만, 이게 6개죠? 6개니까 3개 더 만들어주고 4개였잖아. 자, 이렇게 판을 만들어 놓고요. 여기 사람을 만들어야 돼요. 제작에 들어가면, 제작에서 여기 농사라고 있어요. 농사 들어가면은 여기 사람들이 있는데, sheep herder. 이 사람은 뭐라는 사람이냐면은, 그 주변에 만약에, 뭐야? 왜 이래? 어? 귀엽네? 너 왜 이래? 왜 까불어? 자, 이런 식이에요. 야생의 동물이 가까이 오면은 이렇게 동물들이 멍청이가 되기 때문에 기다리다 타야겠다.
그래서 이 동물들한테 그걸 해놓는 겁니다. 저항 안함. 이래야 공룡들이 잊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아, 넌, 얘네 왜 이래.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아까 설명드렸던 게, 그 주변에 양을 키우고 있으면은 이 사람이 이제 양의 털을 알아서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람은 가드너. 가드너는 그 주변의 작물을 알아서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사람은 주변의 작물에 거름을 뿌려주는 역할을 해요. 털가죽 부족하고, 털가죽 부족하고, 그래. 털가죽이 과연 부족할까? 여기 이렇게 잔뜩 있는데 200개 남겨놓고 다시 넣어놓고. 자, 이렇게 하면은 NPC 2명을 만들 수가 있게 되죠. 자, 이렇게 여기다 해놔야겠다. 이렇게 좀 넓게 나중에 만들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확장시켜야겠네요, 이거. 회수해주고, 여기는 안 되는구만. 딱 여기까지. 좋아요. 딱 마음에 드네요, 이 정도 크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사람들을 세워놓는 거예요. 한 명, 두 명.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자동으로 거름을 뿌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 이 사람은 이제 주변 작물이 열매를 생산하면은 그 열매를 알아서 모아주는 역할을 하죠. 자, 그럼 밭을 이제 또 여기다 만들어줘야겠죠? 농사 들어가면은 라지가 있어요. 라지. 16개 만들어주면 되고, S 플러스이기 때문에 알아서 스냅이 잡힙니다. S 플러스가 아닌 일반 이제 밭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일일이 다 자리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자석처럼 스냅이 딱 걸리죠. 자, 이렇게 밭이 완성이 됐고, 여기다 이제 씨를 뿌려줘야 되는데 이 씨는 제가 열심히 열매를 캐면서 알아서 자동으로 모아졌죠. 지금 필요한 게 이제 나코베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코베리 씨앗을 심을 거고요. 마치가 여기 더 있었네. 열받게 말이야. 버리고. 뭐야? 좀 시끄럽네요, 랩터가. 하면은 요거 13발. 어우, 너무 비효율적인데, 지금은. 13발은. 빨리 이 농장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다가 씨앗을 하나씩 옮겨주면 됩니다. 어려운 건 없고요. 씨앗을 옮겨주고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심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씨앗이 다시 다 심겨졌죠? 씨앗을 뿌림, 씨앗을 뿌림, 씨앗을 뿌림. 자, 이렇게 씨앗을 뿌렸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아이템 컬렉터라고 있어요. 아이템, 아이템. 요게 또 필요합니다. 요게.
뭐야? 너 일로와. 시끄러. 자, 보면은 다 전력 없음이 뜨죠? 전력 없음, 전력 없음. 각자 필요한 이제 재료가 있는데, 이 사람은, 얘는 이제 fuel, Propellant for fuel, 그 추진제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얘는 추진제를 넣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친구는 Carrion soup라는 음식이 필요하고, 이 여자는 맥주가 필요해요. 예, beer, gardener beer. 아주 주당이죠? 근데 맥주는 손쉽게 여기서 만들 수가 있어요. 당근 아니, 약품 아니고, 야채도 아니고요. 알도 아니죠? 여기 있어요. 이게 맥주, Duff beer. 네, carrion soup가 없기 때문에 carrion soup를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또 다른 또 작물이 필요하고요. 아주 복잡합니다. 일단 이거 한 10개 정도면은 충분해요. 맥주는. 자, 맥주 만들고, 수수 엄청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이 사람한테 맥주를 주면은 이제 activate를 해주면은 이 사람이 이제 작물을 모아줄 수가 있고요. Carrion soup. 참 까다로운 걸 달라고 하는데, 아직은 carrion soup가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온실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온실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로 들어가서 온실. 자, 여기서 월 필요하고요. 바닥이 16개였으니까 15개면 될 것 같고, 천장은 16개.